안녕하십니까. 콩매도TV입니다. 자, 월요일 비가 많이 내리는데요. 자, 미국 시장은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고, 지난주 하루 빼고 계속 급등을 했습니다. 우리 시장은 나름 선방을 했지만 왠지 조금 부족하다, 그런 생각이 좀 들 정도고, 지금 시장을 가만히 지켜보다 보면 지금까지 시장의 주도주는 누가 뭐래도 반도체하고 밸류업이었다. 이건 부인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방송 올릴 때도 그러면 앞으로도 반도체를 계속 투자해야 되느냐, 이런 의문을 좀 갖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밸류업 같은 경우는 정말 오를 대로 많이 올랐거든요. 은행주 같은 사실 정부 규제 산업인데 70%, 케이비 같은 건 70%, 80% 올랐거든요. 두 배 가까이 올랐기 때문에 과연 밸류업만 가지고 더 갈 자리가 있느냐, 배당 확대만 가지고, 그런 의문도 들고, 그 다음에 자동차를 또 지켜보니까 와, 이게 파업도 있고 2분기에 현대차, 기아차가 좀 꺾였습니다. 판매량이. 근데 주가는 거의 이제 역사적 최고가 근처에 왔고, 이렇다 보니까 지금 여러분들 고민이 많을 건데요. 제가 오늘 제목에도 달았다시피 지금 그래도 대한민국 산업을 이끄는 섹터 중에 가장 못 간 섹터가 2차전지입니다. 지난 52주 동안에. 그래서 제가 이제는 2차전지가 투자 시점이 도래했다. 그동안에는 좀 긴가민가 했는데, 그 첫 번째 이제 원인을 찾자 그러면 여러분 테슬라가요, 얼마가 오른지 아십니까? 140불이었어요. 불과 두 달 전에. 근데 지금 250불이에요. 그러니까 한 두 달도 안 돼서 80%가 올랐어요, 테슬라가. 근데 한국 2차전지는 제자리입니다. 사실 오늘 여러분도 오늘도 트릭에 좀 당하신 분도 계실 건데, 오늘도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치고 올라갔잖아요, 아침에. 하이닉스 플러스였어요, 아침에. 그죠? 고가나 223만 7천원가 플러스 났었는데 마이너스로 전환됐잖아요, 바로. 삼성전자는 이제 좋은 실적 내고 계속 유지는 하고 있지만 음봉이잖아요, 음봉. 이게 뭘 얘기해 주냐면, 자꾸 반도체적으로 꼬십니다. 모든 데이터나 전문가들이 전망이나 추천이나. 근데 막상 주가를 쳐다보면 힘이 없어요, 생각보다. 그리고 올라갈 듯 하면서 뺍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물론 삼성전자는 고점 신호 아니, 뭐 아직은 아니지만 이 하이닉스는 분명히 고점 신호가 나온 거예요, 지금 사실은. 여기다가 삼성전자가 HBM 그 3인가요? 인증을 만약 퀄테스트를 통과했다. 그럼 얘는 이제 그때가 정말 하락의 시작입니다. 사실은. 그 얼마 되지도 않는 시장, 커진다는 기대감이 시장을 이제 나눠먹게 생긴 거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제 마이크론까지 되겠죠. 이거 하이닉스의 독보적 시장이 아닙니다. 물론 선두주자는 맞아요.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가 고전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자, 어쨌거나 지금 반도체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 자동차도 지금 마찬가지예요. 모든 내용이 좋습니다. 실적도 최고치고 한데 밸류업도 관련돼 있고 주가가 오를 듯 하면서 밀려요. 그리고 2분기에 현대차가 좀 꺾였어요. 5%가 기아도 덜 팔렸어요. 자, 그렇다고 보면 당치 않습니다. 그러면 은행주 투자할 거냐? 은행주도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은행주가 왜 그러냐면 얘도 지금 굉장히 버거워해요. 밸류업 가지고 2배 주가 끌어올린다? 지금 PBR이 0.6에 육박했어요. 자, 은행주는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시중은행은 0.62 고점이에요. 거의 PBR 0.62. 지방은행은 0.4가 고점이고. 그럼 지금 얘가 PBR이 얼마 정도 되냐면 한 0.6 정도 돼요. 지금. 여기에는 안 나오는데 여기에 나오겠죠. PPS 해갖고 PBR이 이거 0.35인데 지금 뭐가 잘못된 것 같아. 한 0.58이나 이 정도 됐어요. 주가가 올라가지고. 0.3은 옛날 데이터고. 자, 이게 아까 제가 이거 보여준 이게 제목은 2020 작년도 거니까요. 요걸로 보면 안 되고 선행 PBR을 보시면요. 제가 정리한 걸로 보여드릴게요. 0.6, 몇인가요? 0.53이에요. 0.53. PER이 6.83이고요. 그러니까요. 거의 고점에 도달한 거예요. KB금융도. 거의 시중은행 마찬가지, 하나금융도 마찬가지예요. 보시면 얘도 0.45, 얘 좀 여지가 남았네요. 자, 0.5 넘어가면 일단 고점권이에요. 신한지주도 마찬가지. 얘도 아직 좀 남아있습니다. KB금융은 일단 0.58까지 넘어갔고. 자, 근데 지방은행 같은 건 아직 이제 조금 뭐 BNK나 이런 거는 좀 덜 갔겠죠, 아직은. 지방은행은.
아직 조금 여지는 남았네. 지방은행도 0.26이니까 0.4까지는 봐도 되니까 좀 남았기는 남았다. 자, 하지만 리딩뱅크를 보면 리딩뱅크가 꺾이면 뭐 다 꺾이는 거니까 얘는 0.53까지 왔거든요. 0.3에서 많이 온 거예요. 2배 가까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은행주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자리까지 왔다. 자, 근데 여러분들 2차전지 오늘 또 LG에너지솔루션 실적 발표했는데요. 실적 발표 전년보다 50%가 줄은 건데요. 컨센서스는 얼마이냐면 한 얼마 정도 지금 1900억 정도 발표했죠. 컨센서스에도 미달이에요, 사실은. 근데 주가는 왜 상승이냐? 바닥 이미 찍었거든요. 테슬라 보면 알거든요. 자, 삼성증권에서 나온 게 지금 얼마 예상을 했냐면 2,900억 정도 예상을 했는데 1,900억 나왔으니까 여기 보시면 여기 2,900억 정도 예상을 했는데 1,900억 나왔으니까 굉장히 못 나왔잖아요. 하지만 주가가 올라간다. 원래 바닥 신호가 그거예요. 바닥 신호가 뭐냐면 나쁜 실적을 발표해요. 모든 지표가 다. 그런데 주가가 안 빠지는 거예요. 그 뉴스가 나왔을 때. 그래서 2차전지는 지금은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신규 매수 적극적으로 해도 부담이 없는 자리고요. 가지고 계셔서 물린 분이라면 굳이 팔 자리 아닌 종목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마찬가지 다 LG화학도 마찬가지. 오늘 1,000원밖에 안 오르지만 굳이 이 가격에 들고 있는 분이 팔 필요 없고요. 신규 투자자라면 매수해야 된다. 얘는 실적 전망도 좋습니다. LG화학은. 지금 한 얼마 정도 예상되냐면 한 4,400억 정도. 엘앤에프, 에코프로 얘들이 좀 적자 예생, 적자 이런 걸 좀 아니면 실적이 굉장히 안 좋게 나올 걸로 예상이 되지만 LG화학은 굉장히 선방하는 실적을 낼 거다. 그렇게 보시고요. 다 괜찮습니다. 자, 2차전지는 이제 시작이다. 왜? 테슬라가 70% 오를 동안 저점에서 얼마 올랐냐면 10% 올랐어요. 내가 보여드리면 LG에너지솔루션이 10% 올랐고요. 저점 대비, 최저점 대비. 그 다음에 LG화학이 4% 올랐고요. 에코프로 16% 올랐고요. 에코프로비엠 얘는 8.5% 올랐고요. 그 다음에 엘앤에프 얘는 9.6% 올랐어요. 그러니까 보시면 포스코 퓨처엠도 볼까요? 포스코 퓨처엠은 4.3% 올랐습니다. 자, 그러니까 테슬라가 70% 오를 동안 얘 4% 올랐죠? LG와 한 4% 올랐죠? 저점 대비, 최저점 대비. LG에너지솔루션 한 7% 올랐죠? 에코프로 한 16% 올랐죠? 에코프로 비엠이 한 10몇 프로 올랐죠? 9점 몇 프로가 올랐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2차전지는 하나도 반영이 안 됐다. 실적이 좋아지면 테슬라만 좋아지나요? 근데 왜 테슬라가 급등할 동안 반영이 안 되냐면, 일단 미국 대선 이슈도 있어요. 트럼프가 되면 보조금 삭감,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제는 보조금 삭감으로 움직이는 시장을 넘어섰다는 거죠. 전기차가. 원가도 많이 다운시켰고, 배터리 셀이나 자동차 회사도 마찬가지고, 보조금이 없더라도 내연기관하고 거의 비슷하게 경쟁할 만큼 차값을 충분히 낮췄다는 거고요. 테슬라도 마찬가지. 그래서 트럼프 이슈가, 설사 트럼프가 된다 해도, 될지 안 될지도 모르지만, 트럼프가 된다 해도 그게 전기차 시장에 타격을 입히지도 않을 거다. 그런 뉴스가 많이 나오거든요, 지금. 자, 그 다음에 시장을 보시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아침에 이런 것들은 다 마이너스였었어요. 아까 반도체하고 반대예요. 이게 트릭을 쓰는 거예요, 자꾸. 오늘은 2차전지 빼는 것처럼 하면서 결국은 올리고 있잖아요. 올리잖아. 반도체 팔고 얘들을 사고 있잖아, 지금 거꾸로. 얘들 다 마이너스였어요, 아침에. 시가가 다 마이너스였다고. 근데 뭐 7%씩 올리잖아. 지금 여러분들한테 트릭을 쓰는 거예요. 아침에 겁주면서 팔게 만들어요. 무서워서 파신 분들도 여럿 있을 겁니다. 아침에. 무서워서 여럿 팔게 만들고 장중에 끌어올립니다. 그러면 다시 못 들어옵니다. 판 분들은. 그래서 섣불리 함부로 팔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함부로 팔면요, 다시 못 들어와요. 진짜 다시 못 들어옵니다. 그렇다고 우리 시장이 탄력적인 건 아니에요. 솔직한 얘기. 외국인이 선물 가지고 놀기 때문에 별 재미는 없을 거란 얘기지, 크게. 지금 지수도 2800이고, 2860이고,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는 큰 이슈가 없고, 제약바이오도 마찬가지. 뭐 개별 이슈 갖고 움직이는 건데, 재미는 없을 건데, 여러분이 주식 팔고 떠날 거 아닌 다음에는 가장 안전한 섹터가 2차전지라고 보는 거예요, 저는. 2차전지가 안전하다.
지금 뭐 조선을 들어갈 겁니까? 철강을 들어갈 거예요? 뭐 전력기기를, 두 배씩으로 전력기기를 들어갈 겁니까? 화장품을 들어갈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반도체를 들어갈 거냐? 물론 반도체 아직은 조금 모멘텀이 있는 것 같은데 막상 들어가면 먹을 거 없어요. 계륵이라고 그러죠. 2차전지는 아이고 아직도 멀은 것 같은데 막상 빠질 것 같으면 안 빠져. 바닥을 쳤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짧게 말씀을 드리면, 지금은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살까 고민이 많으실 시점이다. 진짜 많으실 시점인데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산업적인 측면에서 여러분이 접근하신다 그러면 지금 2차전지 투자 적기라고 저는 봅니다. 시간과의 싸움을 조금 하세요. 지금은 하실 때입니다. 좀 지지부진 하더라도 하방도 그렇게 빠질 자리 없거든요. 안 가지신 분들은 매수 자리고요. 가진 자는 아침처럼 그렇게 던져버리면 다시 못 삽니다. 아침에 막 빼니까 아유 씨발 2차전지 또 끝났는가 보다. 에이 또 지긋지긋 던져야지. 이런 분들 다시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 2차전지 주식 투자 고생 1년 동안 많이 하셨는데 테슬라가 올라간 거에 3분의 1도 안 올라갔어요. 제일 많이 올라간 종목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2차전지는 빠질 확률보다 올라갈 확률이 좀 더 높다. 그 말씀을 드리고 오늘 시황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